Nice meet you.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오, 길 잘못 들었다. 아, 이래서 길을 잃어버리는구나.
네, 여기가 무간벌입니다. 한번 느낌 보시고 자세한 설명은 917년.
네.
17년에 이제 호밀 뿌린 다음에 18년도에 씨앗을 이제 직파조림하고 나서 30년 있다가 표준지를 설치하고 네, 100년 숲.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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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100년 된 숲이네. 네.
30년 있다가 표준지 설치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이렇게 반복적으로 한 5년 간격으로 측정을 한 거고요.
네.
내용을 보시면은 임목본수의 1, 2 무간벌에서 이 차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난 2017년 12월 6일 핀란드는 러시아로부터 독립한 지 100주년을 맞았습니다. 100년이 지난 2017년 핀란드는 숲을 중심으로 국가 정체성을 찾기 위해 독립 100주년 프로젝트 100년의 숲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100년 이상 이어져온 장기적인 산림 모니터링, 임목의 성장, 간벌의 효과, 혼합림의 경제성 등 수백 가지 경우의 수를 현장에서 직접 관찰해 핀란드 산림경영 모델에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임업 선진국 핀란드, 그 힘은 숲을 100년 넘게 지켜온 현장 중심의 연구와 관리에서 나왔습니다.
지난 6월 13일 본지 취재진은 핀란드 파이아함의 지역의 루케시엄림을 찾았습니다. 이곳은 108년 전 핀란드 산림학자 하이킨 헤이모 교수가 시작한 시험지입니다. 그는 호밀을 심고 그 사이에 소나무 씨앗을 뿌렸습니다. 그리고 1948년 두 구역을 나눠 한쪽은 간벌 없이 다른 한쪽은 정기적으로 간벌하며 74년간 변화 과정을 추적했습니다. 연구 결과 간벌은 나무의 성장과 목재 생산에 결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간벌된 숲이 제재목 생산량과 경제 가치 면에서 간벌하지 않은 숲보다 높은 성과를 보인 것입니다. 또한 숲의 밀도를 조절하면 풍해나 대설 피해에 대한 저항력도 높아진다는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취재진은 하이킨 헤이모 시험지를 돌아보며 100년 넘게 숲의 성장을 관찰하는 핀란드 연구원들의 의미가 궁금해졌습니다.
임업 선진국에서는 산림 경영, 기본적으로 산림 경영을 해서 한다는 것은 공급량을 하는 수요가 이제 목재 자원을 이용하는 것이라고 보면은 계속 지속적인 산림 자원을 공급하기 위해서 자원을 최적화해서 최대 수확량을 해서 지속적으로 공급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수요처에서 이거 자원을 이용해서 생산 가공을 할 텐데, 이 원자재를 공급하는 측면에 있어서 산림 자원이 언제 얼만큼 어떠한 시업과 비료와 관리를 어떻게 해주는지에 따라서 최적화돼서 많이 생장하고 최적화돼서 가장 경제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지를 파악을 하려면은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그런 장기 모니터링이 필수로 수반되어야 됩니다. 특히 산림 분야 같은 경우에는 농업과 달리 1년 단기 단년생 작물이 아니거든요. 장기간 임목의 생장의 추적 관리, 관찰, 모니터링을 통해서 이 부분을 굉장히 좀 통계학적으로, 수학적으로 좀 심층적인 모델 개발을 통해서 이 부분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핀란드에서는 산림 경영이 최적화 돼 있는 만큼 이런 자료가 현실의 실증적인 자료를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고, 그런 차원에서 지금 장기 모니터링이 굉장히 국가적으로 광범위적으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100년 넘게 숲의 성장을 관찰하며 탄소 흡수량, 생물 다양성, 산림 바이오매스 활용 가능성까지 핀란드 임업 정책의 과학적 근거가 되어왔습니다. 시간이 만든 숲, 그리고 그 시간을 기록해온 연구자들. 핀란드는 지금도 숲속에서 미래를 실험하고 있습니다.
핀란드에서는 임업과 산림 문화 이런 부분이 국민과 많이 밀접하게 되어 있고, 의식 자체가 어렸을 때부터 산림은 무조건 보호하는 게 아니라 이용하고 가꾸고 재생하고 순환하는 자원이라는 인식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먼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대국민적인 그 의식으로 교육으로 먼저 함양되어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목재이용이 자연스럽게 일어날 것이고, 이용과 수요, 그리고 얼마나 이게 건강에도 좋은지 천연자원인지를 알게 되면은 수요가 발생하고 그거에 따른 가치 공급 사슬망이 생겨서 또 하나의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좋은 업종이 될 것이라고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산림하고 첨단 산업을 같이 연결시키는 것에 대해서 좀 놀랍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산림 분야에 있는 기업들과 생계와 모든 분야에 밀접하게 일자리 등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게 생존이 달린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 기업들에서도 지속적인 미래 먹거리를 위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상품, 고부가가치 상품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요. 끊임없는 수요 창출을 하고자 자원과 제품을 공급하는, 제품과 서비스를 공급하는 기업 입장에서도 신사업, 신상품을 만들고 있다라고 그렇게 보여집니다.